이번 영상은 인사모듈 급여계산에서 퇴직자 급여 작업 시 많이 문의하시는 부분에 대한 영상입니다. 급여계산에서 퇴직자를 대상자 선정하셔야 되는 경우 많이 있으시죠? 이때 퇴직자 대상자 선정 시 마감관리에서 마감된 경우 사원이 추가되지 않습니다. 와 같은 메시지가 뜨면서 사원 선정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해당 메시지는 연말정산 자료 입력에서 퇴직자가 확인 완료되어 있는 경우입니다. 급여계산 대상자 선정을 위해서는 대상자 체크 후 연말정산 우측 상단에 확인 취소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후 급여계산에서 퇴직자 대상자 선정이 정상적으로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이알피아이유를 좀 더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